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대할 말씀은 사도행전 이 장 일 절로 사 절에 있는 말씀 함께 대하겠습니다. 오순절이 되어서 그들은 모두 한 곳에 모여 있었다. 그때 갑자기 하늘에서 세찬 바람이 부는 듯한 소리가 나더니 그들이 앉아있는 온 집안을 가득 채웠다. 그리고 불길이 솟아오를 때 혓바닥처럼 갈라지는 것 같은 혀들이 그들에게 나타나더니 각 사람 위에 내려앉았다. 그들은 모두 성령으로 충만하게 되어서 성령이 시키시는 대로 각각 방언으로 말하기 시작하였다. 사도행전 이 장에 들어오면서 성령님의 강한 임재하심을 보게 됩니다. 누가는 비교적 구체적으로 성령님의 임재하심을 우리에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함께 모여서 기도하고 있었고 집안 가득히 하나님의 성령의 소리가 가득 채워졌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불길이 솟아오를 때 혓바닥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한 사람 한 사람 머리 위에 나타나고 그들은 모두 성령 충만함을 받았다라고 얘기합니다. 특별히 열다섯 개가 넘는 방언으로 각 나라 방언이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이 방언은 오늘 본문의 십일 절에 있는 말씀으로 결론이 내어집니다. 십일 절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우리가 다 우리의 각 언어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함을 듣는도다. 결국 각 나라 방언을 하게 하신 성령님은 그 목적하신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큰 일, 복음을 증거하도록 각 나라 방언의 은사들을 허락해 주셨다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한 세 가지 정도 함께 은혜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성령님은 기도하는 사람들 가운데 임재하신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일 장에서도 봤듯이 성령님의 임재하심, 성령님의 역사하심, 또 성령님의 충만하심을 얻을 수 있는 것, 기도밖에 없다라는 거죠. 기도함으로써 그들 가운데 하나님이 약속하신, 요엘에게 약속하셨던 성령을 부어주셨다라는 겁니다. 때문에 우리가 어느 자리에서든지 어느 곳에서든지 간절히 주님의 성령의 충만함을 간구할 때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그 약속을 따라서 성령님을 충만하게 부어주십니다. 또 하나 누구에게나 다 허락해 주신다라는 거예요. 예외 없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내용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전에는 왕과 선지자, 제사장에게만 한시적으로 제한적으로 성령님을 부어주셨습니다. 그러나 요엘이 하나님의 영에 이끌림 받아 예언한 것처럼 이제부터는 하나님을 찾고 그 하나님을 부르는 자들 가운데 그들 가운데 성령께서 임재하신다라는 겁니다. 결국 지금은 누구에게나 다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 성령을 부어주신다는 약속이 주어진 시대라는 거예요.
어떤 특정한 사람에게만 부어지는 성령이 아니라 모두가 보편적으로 누릴 수 있는 성령 시대라는 겁니다. 저도 여러분도 기도하면 성령님께서 임재하시고 충만함을 허락해 주신다라는 겁니다. 세 번째로 성령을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목적이 무엇인지를 살펴보아야 합니다. 성령님을 우리는 간구하고 그 충만함을 받아야 합니다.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성령은 나를 드러내는 영이 아닙니다. 그 성령은 하나님을 높이시며 성자 예수님을 높이십니다. 우리 안에 성령이 충만하면 내 자신이 드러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성령 충만을 구해야 하는 것은 나를 증명하고 나를 높이기 위해서 구하는 것이 아니라 결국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하나님 나라를 세워나가는 일에 권능이 되어지고 능력이 되어지기 때문에 우리가 성령 충만을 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성령 충만함으로 드러나는 은사들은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며 공동체의 덕을 세우는 일에 사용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할까요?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성령 충만함으로 살기를 소원합니다. 내 뜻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 하나님의 뜻으로 살기를 소원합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자마다 그 안에 자녀된 영을 부어주시는 줄 믿습니다. 기도함으로 그 영을 부어주시는 것을 믿습니다. 기도하게 하시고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성령으로 허락해 주신 은사들을 잘 사용함으로 나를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는 일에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성령님과 동행하시고 성령님을 구하고 성령님과 함께 하시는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화이팅!